단일화를 둘러싼 충청북도 교육감 예비후보 세 명의 갈등이 첨예합니다. 야합, 협박 같은 날선 표현이 등장하는가 하면 특정 후보 지지 선언에 현직 교사 이름이 도용됐다는 의혹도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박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병우 충북교육감 예비후보에 맞서 단일화를 추진해온 새 예비후보들의 경쟁이 과열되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 양자 단일화에 합의한 심의보 윤건영 후보는 김진균 후보에게 후보 여론조사 방식을 제안하고 오늘까지 결단해달라고 한 상황.
세 분의 단일화를 심의보 윤건영 후보가 파기했다는 프레임을 만드는 것은 정말 옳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 김 후보는 두 후보가 야합하려 한다면서 정책 선호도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와 선거인단의 적합도 조사 오십 퍼센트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삼자 단일화를 위해 저희 동참을 촉구하면서 제가 응하지 않으면 이자 단일화를 하겠다고 협박 아닌 협박을 하였습니다.
윤 후보 지지선언 명단에 현직 교사 등의 이름이 도용됐다는 의혹에 대한 파장도 커지고 있습니다. 충북교육청은 명단에 있는 천여 명 가운데 현직 교원 수백 명, 교육행정직 수십 명의 이름이 일치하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모두에게 소명서를 제출해달라는 공문을 시행해 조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문제가 된 지지자 명단 작성에 참여했다는 전직 교원은 기자회견을 열어 자신의 실수였다고 사과했습니다. 지인들을 단체 대화방에 초대해 지지선언 계획을 알리고 나가지 않은 이들은 묵시적으로 동의한 것으로 판단해 명단에 넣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공무원인 신분으로는 지지선언에 동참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제가 크나큰 실수를 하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사태에 대해 심 후보는 대도민 거짓 선언이라고 비판했고 김 후보는 윤 후보를 제외한 심 후보와의 양자 단일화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날을 세웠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미영입니다.